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주신 메시지에 이어 일곱 교회 중 마지막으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메시지가 주어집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책망이 없이 칭찬만 하셨던 그리스도는 라오디게아 교회는 엄하게 책망합니다. 여기에는 칭찬은 전혀 없고 책망만 있을 뿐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힘이 없고 작은 교회였으나 칭찬을 받았지만 라오디게아 교회는 풍족하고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고 하면서 책망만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메시지, 라오디 교회의 사자에게 발신자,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라오디게아 교회의 참모습, 차갑든지 뜨겁든지 하라. 자기의 모습을 모르는 교회, 십팔 절부터 이십 절 그리스도의 처방, 맞춤형 처방, 회개하라, 문을 열라. 이십일 절 이기는 자에게 주는 약속, 이십이 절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라오디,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오디게아 시는 빌라델피아에서 남동쪽으로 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고 히에라볼리, 골로새와 함께 라이코스 계곡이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세 개의 큰 길이 만나는 지점이 있었기 때문에 금융과 무역이 발달했고 황제 숭배를 열심히 하거나 종교적 열심히 있거나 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큰 권력을 가진 적도 없고 변란을 겪지도 않았습니다. 이 도시를 묘사하며 역사가들은 안정, 균형, 그리고 타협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특색 때문에 이 도시는 오랫동안 많은 부를 쌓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육십 년의 큰 지진으로 도시가 거의 다 파괴되었을 때 로마의 도움을 거절하고 자기들의 재정만으로 도시를 완전히 복구했을 정도였습니다. 백 년의 지진 피해를 다시 겪었지만 다시 한번 로마 정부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재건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심각한 자아도취. 자기 만족에 빠진 사람들은 자신의 참된 상태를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물질적으로 부유했지만 영적으로는 극심한 빈곤 상태에 있었습니다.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는 그들의 고백은 예수님께 비유로 말씀하신 곡식을 쌓아 두고 안심하는 어리석은 부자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필요 없을 만큼 스스로 만족하고 배부른 상태였지만 실제로는 영혼이 가난하고 눈이 멀어 아무것도 보지 못했으며 벌거벗은 수치를 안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미지근한 교회. 라오디게아는 지역적으로도 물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인근 히에라폴리스의 뜨거운 물은 치료에 유익했고 골로새의 차가운 물은 신선해서 생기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라오디게아의 물은 미지근하여 마시기에 불쾌감을 주는 물이었습니다. 이처럼 라오디게아 교회도 영적으로 병든 자를 치유하지 못했고 지친 자를 위로하지도 못하는 무기력한 공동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도 이와 유사할 수 있습니다. 풍족 속에 안주하며 적당한 봉사와 참여로 신앙생활을 유지하지만 정작 영적인 회복과 생명을 경험하지 못하는 적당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주님께 문을 열라. 라오디게아 교회의 영적 빈곤에 대해 예수님은 구체적인 처방을 주십니다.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참된 부유함을 얻고 흰옷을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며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다시 보게 하라고 하십니다. 진정한 풍요, 참된 명예, 영적 통찰력은 오직 예수께만 있습니다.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회개의 초대를 하십니다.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라는 말씀은 사랑의 손짓이며 교회를 회복하자 하시는 하나님의 선제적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종교적 행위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식탁에 앉기를 원하시며 인격적인 교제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지금도 사랑으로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회개는 주님을 다시 삶의 중심에 모시는 행위이며 그분이 계셔야 할 자리에 그분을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